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주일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는 없지만 있는 그곳에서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마음을 다하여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을 만나는 귀한 생명의 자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One, one way, one, one way, 다른 길은 없어요. One, one way, one, one way, 예수님뿐이지요. 천국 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예수님뿐, 예수님뿐, 다른 길은 없죠. Only Jesus. One, one way, one, one way, 다른 길은 없어요. One, one way, one, one way, 예수님뿐이지요. 천국 가는 길은 예수님뿐이지요. 예수님뿐, 예수님뿐, 다른 길은 없죠. Only Jesus. One, one way, one, one way, 다른 길은 없어요. One, one way, one, one way, 예수님뿐이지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경준 선생님이에요. 비록 코로나로 우리가 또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었지만 각자 있는 자리에서 또 하나님과 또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할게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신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해요. 하나님의 용서의 크기와 깊이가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지 함께 알아보고, 그리고 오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에 대하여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듯이 사백 년이 넘는 애굽에서의 생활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 대부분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기억이 가물가물한 사람들이 많았어요. 할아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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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올라가서 그 할아버지가 믿었던 하나님을 기억하기는 정말 힘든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힘든 노예 생활을 이어갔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함께 목숨을 다해서 애굽을 탈출했었고, 눈앞에서 홍해가 갈라지고 쫓아오던 애굽 군대가 물에 빠지는 모습도 봤었어요. 이 외에도 수많은 기적들을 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께 불평불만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았고 아직도 여전히 자기 자신이 최고로 중요했기 때문이에요.
자기가 힘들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자기가 편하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수많은 일들을 이겨내고 끝내 시내산에 도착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산 꼭대기로 올라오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어요. 너희가 내가 한 모든 말들, 내가 명령한 모든 말들을 잘 지키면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 하나님이 진짜 아버지가 되어주겠다라고요. 그리고 나서 모세를 두 번째로 다시 산 꼭대기로 부르셨어요. 사십 일 동안 모세는 하나님과 함께 머무르면서 하나님께서 직접 백성들이 꼭 지켜야 할 십계명의 말씀을 직접 새겨주신 돌판을 모세가 받았어요. 그런데 이 사십 일의 시간이 산 밑에서 모세를 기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나 긴 시간이었어요. 아, 왜 모세는 이렇게 내려오지 않지? 혹시 죽었나? 우리를 여기까지 불러내놓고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다니 라고 생각하며 불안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도 자기 자신이 가장 중요했었고 홀로 힘들게 산 위로 올라간 모세를 위해서 기도해 주기는커녕 모세와 하나님을 욕하기 바빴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왜 백성들을 불안하게 만드셨을까요? 아니, 잠시 모세를 보내셔서 백성들을 안심시켜 주시면은 안 되는 것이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지를 온 세상에 보여주시기 위해서 사십 일을 기다리게 하셨어요. 세상아, 모든 사람들은 보아라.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라고 하는 이 사람들조차도 이렇게 나약하다. 이렇게 하나님을 의심한다. 하지만 나 하나님이 이들을 용서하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내겠다 라고 온 세상에 보이시고자 하신 것이었어요. 불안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의 형 아론은 금 귀고리를 모두 모으라고 말하고 그렇게 모여진 금 귀고리를 모두 녹여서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것이, 이 금송아지가 앞으로 너희의 신이다 라고 말했어요. 살아계신 참 하나님을 배반하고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그 앞에서 신나게 춤을 추고 노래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라면 이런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을 하는 백성들을 용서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을 지켜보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너가 애굽에서 데리고 나온 백성들은 모두 진멸받을 것이다. 그들은 패역한 백성들이다. 라고요. 이렇게 화가 나신 하나님의 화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사람이 도저히 생각해낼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화를 막을 수 있을까요? 이 말을 들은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엎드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중보 기도를 했어요. 중보 기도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대신 기도하고 하나님과 화해하도록 이끌어주는 기도랍니다. 하나님, 온 세상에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분노하시고 백성들을 죽이시는 하나님이란 말을 들으시려는 것입니까? 어서 그 화를 제발 돌이켜주세요. 죄 지은 백성들을 보지 마시고 부족한 백성들을 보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하셨던 그 약속, 내가 너희를 끝까지 사랑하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만을 기억해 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마치 예수님과 같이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 중보 기도를 한 모세의 말을 들으시고 백성을 진멸하겠다고 하신 뜻을 돌이키셨어요. 산에서 내려온 모세는 금송아지 앞에서 춤을 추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분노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말씀을 새겨서 주신 돌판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렸어요. 아니, 분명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모세는 단순히 화가 나서 이런 것이었을까요? 여러분, 모세는 세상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잘 알던 사람이었어요. 자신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네 번이나 거절했지만 끝까지 자신을 기다려주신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그러므로 백성들을 심판할 수 있는 힘을 가진 하나님의 계명들, 하나님의 말씀들이 적혀있는 이 돌판을 죄 지은 백성들을 대신해서 깨트려 버린 것이었어요. 원래는 죄 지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산산이 부서지고 심판을 받아야 했지만 그 모든 것들을 이 돌판이 대신 받은 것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요한복음 일 장에서 배운 것을 생각해 보면 돌판에 기록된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예수님이었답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먼 훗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모든 교회들, 우리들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살을 찢고 피 흘리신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먼저 보여준 사람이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대신 깨어진 돌판이 없었다면, 십자가에서 대신 피 흘리신 예수님이 없었다면 우리든 이스라엘 백성이든 아무리 노력하고 회개하고 죄를 짓지 않는다고 해도 세상 그 누구도 하나님께 스스로 다가갈 수 없는 것이랍니다. 돌판이 백성들을 대신해서 깨어진 것처럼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알게 된다면 그 사람은 얼마나 큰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받은 것일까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받은 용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 조금 느끼셨나요? 이런 용서와 사랑을 받은 사람은 이제 자기 자신을 세상에 자랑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과 예수님께 받은 그 용서와 사랑만을 자랑하고 그 용서와 사랑의 눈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게 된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향기가 가득 넘치기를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를 통해서 깨어진 돌판을 통해서 죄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십자가의 사랑을 돌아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가 받은 용서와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하나님의 말씀과 이 성경에 적혀져 있는 말씀을 통해서 더 깊이 알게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자로 만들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